인공지능을 통해서 우리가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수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제가 어렸을 때는 꼼수라고 배웠던 수가 바로 이런 장면에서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가 저는 꼼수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예, 꼼수라고 말씀을 드렸고 꼼수 대처법에 대해서 또 설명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꼼수에 대해서 책도 쓰고 예, 방송에서 강의도 많이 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꼼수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은데 거기에도 자주 등장하는 단골 메뉴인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과드리겠습니다. 이 수는 꼼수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예. 아니, 아니 저는 이거 어렸을 때 너무 꼼수라고 배워가지고요. 예, 이거 대표적으로 이제 얘기하는 게 뭐냐면 고수들하고 둘 때 고수들이 이거 두고 이제 받으면 이거 붙이고 막을 때 단수 쳐서 이으면 예, 당했다. 아, 그래서 이게 꼼수다. 이제 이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한번 얘기해 보면 여기서 이걸 붙이고 이걸 두면은 여기를 요렇게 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단수 치고 이렇게 이은 거니까 당연히 좀 당한 모양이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 붙인 수가 아, 꼼수다. 아, 그러니까 이런 이득을 이, 얻어내려고 둔 거다. 그러면 원래 어떻게 두느냐? 백이 당연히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누가 두겠어요. 예, 이렇게 늘겠죠. 그리고 이거 젖히면 끊어서 예, 패를 하면은 초반에는 패감이 없으니까 아, 당연히 백이 좋은 걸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서 이걸 뭐 넣을 수도 있지만 또 단수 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이거 두면 예, 이거 넣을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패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초반에는 패감이 없기 때문에 이 수법을 두는 흑이 없습니다. 그러면 흑은 어떻게 두느냐면 보통 요 장면에서는 여기 해결하려고 그러면 이거 붙이고 다 젖히겠죠. 그죠? 그러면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뚫으면은 끄는 다음에 한 점 단수 치고 이렇게 빠져서 요 두 점을 버리고 요 귀를 갖다 차지하는 이런 좋은 방법이 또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걸 만약에 위로 이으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흑은 선택이 하나는 넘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끊어 잡는 거. 근데 보통 끊어 잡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끊어 잡고 예, 요렇게 교환이 되면 예, 이렇게 잡아서 귀를 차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백이 처음에 생각해 보시면 돌이 세 개잖아요. 예, 백은 세 개나 있고 흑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아까 전에 귀를 차지하면서 두는 것 자체로 어느 정도 많이 상쇄하기 때문에 괜찮은 거죠. 자, 이거 두고 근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걸 이었을 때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보통 때는 잘 안 둡니다. 이유는 여기를 늘고요. 이거 밀어 올려야 되는데 요거 입구자 당하는 게 굉장히 아프죠. 요거 당하는 순간에 흑이 집 모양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두고 이렇게 뛰면 요 한 칸 뛰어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날일자 두고. 그죠? 이렇게 되면은 요쪽 그 하변 쪽도 백한테 지금 뺏기게 되고 예, 좌변 쪽도 백한테 뺏기게 되고 흑은 아, 또 곰마 비슷하게 돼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안 둡니다. 예, 요거는 참고로 상황이 좀 이런 게 아니고 요쪽이 뭔가 이렇게 흑이 돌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이건 당연히 요 정석 선택을 해야 돼요. 이게 곰마가 아니고 백을 오히려 공격하는 그런 의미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런 쪽에 돌이 있을 때는 이 정석 선택도 한다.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서 이걸 끊어 잡는다는 거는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젖히는 좋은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여기를 붙이느냐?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예, 이거 두고 이렇게 단수 쳐서 예, 선수로 요거 이득 본 다음에 바둑 두고 싶어가지고 이게, 이게 상대방의 심리를 갖다가 지금 자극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둘 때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아, 설명해드렸던 이 꼼수 대처법에 대해서 먼저 가르쳐드릴게요. 제가 엉터리로 가르쳐드린 거. <laughs> 예. 지금 생각해보면 엉터리인 거죠. 예, 여기서는 무조건 이거 반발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예, 반발을 하면 예, 여기서 이걸 붙이게 된다. 예, 붙이면 요때 요거 끼우면 안 됩니다. 요 끼우면 요걸 쏙 늘어가지고 예, 요거는 귀를 다 이렇게 뺏기기 때문에 예, 요거는 진짜 요 한 점 희생타로 인해 가지고 흑한테 완전히 알토란같이 집 다 뺏기니까 이거는 안 됩니다. 망한 거예요, 여러분. 절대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요. 여기서 이제 이걸 두고 그다음에 단수 치고 이렇게 이은 다음에 요렇게 두면은 요 한 점을 잡는 게 미끼를 문 게 아니고 한 점 잡는 것 자체가 집으로도 엄청 크고 그 다음에 여기 단수 칠 때 또 기분이 엄청 좋잖아요. 단수 치면 또 따내는 게 선수니까. 그렇다고 이거 늘면은 들여다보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계속 곰마로 몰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요 장면에서는 이렇게 두면은 뭐 이거 오더라도 이거는 뭐 여기 들여다보는 게 선수고 그러니까 무조건 싸울 수가 있어요. 예. 백이 이렇게 두는 게 이제 꼼수를 대처하는 방법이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요, 이런 수가 있는 줄 몰랐어요, 저도. 그리고 옛날에 그 정석 대사전에는 이런 게 없어요. 예. 제가 몰랐던 거. 여기를 붙이고 이걸 둘 때 요렇게 끊는 수를 몰랐습니다. 예. 제가 이 수를 몰랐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엉터리로 예, 꼼수 대처법을 예, 가르쳐 드렸다. 예, 반성한다는 점 예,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길 끊는 수가 있는 걸 몰랐는데요. 이게 이제 인공지능 때문에 알게 된 거예요, 사실. 이걸 두면요, 여기를 이렇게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가면 여기를 잇고요. 예, 요걸 막으면 요때 여기를 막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요걸 막을 때 단수 치고 이거 두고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여기서 흑이 손을 빼요. 그러면 이게 흑이 망한 거 아닌가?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흑이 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인공지능은. 그래 가지고 야, 이게 왜 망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손을 가령 뺐어요. 어디를 이렇게 뺐어요. 그러면 여길 따내면 이거 잡았을 때 이게 후수가 아니고 여길 받아야 돼요. 그러면 또 또 손 뺄 수 있잖아요.
예, 장점이 있는 거고. 그리고 아니 난 그거보다 그냥 여기가 집이 큰 것 같아. 그럼 이걸 둬도 돼요. 두면은 여기 끊는 수가 통렬하기 때문에 백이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요 두 점을 따낸 자세가 나중에 이렇게 막는 걸로 해서 뒷맛도 있지만 여기가 백이 만약에 이런 뭐 이런 식으로 다 집이 됐다고 가정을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걸 젖힐 때 바로 막진 못하잖아요. 끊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둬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끝내기라면은 생각보다 백집이 많이 안 날 수가 있어요. 요 끝내기 요런 게 있으니까. 요 두 점을 따낸 효과예요. 그리고 요 두 점 따내면서 요 집도 굉장히 짭짤하고. 그러니까 요 장면에서는 흑이 대처법이 있다. 뭐냐 하면 이렇게 만약에 반발을 하면 여기를 붙이고 이거 막을 때 이렇게 끊는 수가 있어서 예, 이게 지금 두는 수가 나쁜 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두면은 예, 요거 단수 치고 요거 둘 때 이렇게 있는 수예요. 그러면 백이 이걸 막지 않고 만약에 욕심을 부려서 이걸 두면요. 이건 당연히 여기 나가면 예, 이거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요거 밀어 올리면 여기가 자충이 걸리잖아요. 뭐 이런 데 두면은 이거 젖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아버리면 예, 이렇게 자충으로 모양이 나빠지기 때문에 예, 백이 이곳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거 젖히고 이거 넣을 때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여기는 줬는데 이쪽을 갖다가 흑이 크게 얻기 때문에 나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거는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를 이으면 이거 막고 이때 흑이 이걸 둔다. 근데 여기서 욕심을 또 부려가지고 이걸 막으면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왜 안 되냐면 여기를 막으면 수사, 수상전이 부족해요. 이을 때 젖혀서. 예, 요런 거 먹여치면 요거 단수 쳐서 그냥 죽는 거고요. 따내면 단수 쳐서 죽는 거고, 만약에 이걸 젖히면 단수 이을 때 이렇게 둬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잊지 마셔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쪽을 젖혔다. 이것도, 이것도 거의 마찬가지인데 실수를 하나만 안 하시면 돼요. 예, 여기서 좋은 수가 있잖아요. 요, 요렇게 두는 수만 아시면 돼요. 예, 요거. 이걸 두면 이렇게 이어서 약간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건 젖히면 이걸 먹여쳐서 예, 요거 둘 때 요렇게 두면 약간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거는 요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백이. 그럼 이거 이을 때 그때 이걸 막으면 예, 요거 끊으면 단수 치고 요걸 일선을 젖히면 요게 절묘하게 백이 한 수 빠릅니다. 여기서 이거 이으면 단수가 되는 상황이 되죠. 그러니까 이거 잡을 수가 있죠. 그래서 요런 장면에서는 예, 묘수가 요거 일선 가는 수. 이거 두면 이렇게 젖혀. 죽었어요, 흑이. 예, 물론 이걸 젖혀서 요렇게 단수 쳐서 기가 막히게 패를 만드는 수가 있긴 있는데 요거는 초반이라서 패감이 없잖아요. 이거 거의 초반에 나오는 거니까 예, 이건 뭐 의미가 없는 그런 패다. 이렇게 또 봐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는 이걸 막는다. 예, 이걸 막으면 여기 요걸 단수를 쳐주고 이거 두면은 손 빼도 되고요. 만약에 요 교환을 안 했어요. 요 교환을 안 하고 단수 치면 이거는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요거 젖힐 때 안 받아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이걸 하나 선수해 놓고 싶은 건데 이걸 안 했을 경우에는 여기서 손 빼면 안 돼요. 요거는 따내고요. 이거 둔 다음에 아까하고 달라요. 한 점을 잡은 게 아니라서 백이 지키면 손 뺄 수가 없어요. 치중 가서 죽으니까. 예, 요거 빠져도 젖혀서 이거는 죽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수수는 여기를 단수를 백이 교환 안 한 상황에서는 예, 요거 빵 따내면 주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거 두고 여기 지키면 이걸 받아야 되는 후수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얘기가 다르다. 그래서 그냥 단수 쳤을 땐 이걸 무조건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둘 때 손을 빼면 되는 거고요. 예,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백이 단수를 교환한 다음에 이걸 치면 잡을 수도 있고 손을 뺄 수도 있고, 예, 요 두 가지는 무조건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러면 여기서 이거 둘 때 이렇게 반발하는 게 최선의 수라고 했는데 또 다른 수는 없나? 이거 궁금하실 수 있죠. 예, 여기서 이거를 둘 때요. 요렇게 느는 수도 있어요. 반발할 수 있는. 음, 이것도 많이 두는 수법이에요. 자, 요거 두면은 예, 여기 두고요. 그럼 이걸 젖히거든요. 그러면 막습니다. 이때 흑이 요거 이렇게 두면 여기서 백이 이걸 이렇게 잡아요. 예. 잡으면 흑은 이런 식으로 이제 두고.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예. 둘 수 있어요. 흑도 둘 수 있고 백도 둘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뒀을 때 이게 무조건 좋은 수냐? 그러면 요렇게 붙이고 젖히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요 자체가 무리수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도 선택의 한 가지 방법이다. 경우에 따라서 내가 붙이고 젖히는 것보다 이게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죠. 꼼수가 아니라는 거고. 예. 이걸 갖다가 백이 받는 방법도 이렇게 젖히는 방법도 있지만 요렇게 느는 방법도 있다는 거. 늘면 이거 두고 이거 둘 때 젖히면 막고 여기 둘 때 요거 대악수입니다. 왜냐면 요거 교환한 다음에 두는 거 요거 악수예요. 이거 하지 마시고 그냥 막아야 됩니다. 그냥 막아야 되는 이유는 여기를 갖다가 이래야지 여기를 무조건 받게 돼 있어요. 아까 전에 요걸 교환한 다음에 만약에 여기를 지키면 요 교환 자체가 대악수가 돼서 흑이 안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걸 그냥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두 개 만드는 거. 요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최악은 요거만 아시면 돼요. 예. 여기서 이거 막는 거는 어지간하면 두지 말자. 어. 여기 붙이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단수 맞는 거는 금기사항이다. 예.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두면요. 이거 두면은 흑이 두는 방법이 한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예. 느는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한 가지는 여기를 잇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두 가지 다 가능한데요. 이거를 늘면은 여길 나와서 이쪽을 끊습니다. 그러면 예, 요걸 잡고요. 이거 두고 여기 따낼 때 이렇게 두는 건데 선수로 길을 차지하고 손을 뺄 수 있는 예, 흑이 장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여기서 잇는 게 있는데 이으면 이거 두고 이렇게 둘 때 이렇게 막아요. 예. 근데 요거는 이렇게 되면 굉장히 두터워요, 백이. 그래서 가급적 안 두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런 모양일 때 이걸 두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백이 여기를 두면 이걸 젖히는 게 또 공짜가 되니까 이때 여기서 이렇게 잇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지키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건 곤마가 되기 때문에 예, 두는 게 별로 안 좋겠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여기를 들어가는 게 좀 더 더 좋습니다. 아까 같이 두는 게. 그러니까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백이. 나는 이렇게 둬서 심플하게 둘래. 아까 그거 좀 복잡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이거. 근데 이거 흑이 선수기 때문에 흑이 나쁠 게 없는 거예요. 귀를 선수로 차지했기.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도 많이 둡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의 대처법. 예, 백이 둘 수 있는 거, 이렇게 젖히는 거, 느는 거, 예, 막는 것도 가능한 거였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예, 이것도 아셔야 되는데 요 느는 거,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요거 넣을 때 요거 막잖아요. 이거 막으면 여기 끊으면 이렇게 되면 여기 교환만 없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뭐 사실상 예, 흑이 그렇게 큰 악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두면은 이거 막을 때 끊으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때는 흑이 이렇게 뛰겠죠. 예, 그러면 요렇게 뒀을 때는 요 교환이 득이냐 아니냐를 따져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 자세히 한번 보세요. 요 상, 요 상황이라고 칠게요. 이렇게 됐어. 그러면 여기 두면은 요렇게 느는 게 낙수가 아니에요. 낙수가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여기를 늘면 장점이 뭐냐면 이거 둘 때 바로 막을 수가 있어요. 원래 여기서 이거 두면 이거 둘 때 이렇게 막진 않잖아요. 끊어 잡히니까. 한 점 젖혀서 잡히니까. 물러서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를 하나 해놓으면 이렇게 물러섰을 때 요쪽에선 좀 당했는데 이거를 날일자 뒀을 때 바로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백이 물러서는 게 그렇게 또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생각보다 이거 뒀을 때 이거 두는 게 하수의 행마가 아니고 여기서 이거 두는 것도 하수의 행마가 아니에요. 예. 이게 또 꼼수도 아니고 여기 둘 때 이거 젖혔을 때 예, 꼭 아셔야 되는 거는 이거 붙인 다음에 이렇게 끊는 거를 무조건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또 한 가지 예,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반발하는 것도 예, 흑도 예, 이런 식으로 둬서 예, 변화할 수 있다는 거. 요거 다 알아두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동안 꼼수라고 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꼼수가 아니었습니다. 예. 꼭 알아두시기 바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